에이비형 여자, 감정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상대방과 거리를 두는 편이라 좋아하는 게 맞는지 헷갈릴 때가 많지. 근데 그 사람 감정선 조절하는 중일지도 몰라. 에이비형 여자가 진짜 사랑에 빠졌을 때 보여주는 일곱 가지 변화를 알아보자. 첫 번째, 평소보다 말이 줄고 시선이 자주 피한다. 원래 말할 땐 또렷한 눈빛 유지하는 편인데 갑자기 어색하게 시선을 피한다면? 그건 감정이 생겨서 컨트롤 중인 거야. 두 번째, 자기 일정, 계획을 갑자기 공유한다. 내일 일찍 나가야 돼. 이번 주에 어디 가기로 했어. 에이비형은 불필요한 정보 잘 안 흘리거든. 이건 관심 있는 상대에게만 보여주는 패턴이야. 세 번째, 장난에 예민해진다. 보통은 쿨하게 넘길 농담인데 너한테 들은 말에만 뭔가 반응이 달라. 기분 나쁜 건 아닌데 감정이 흔들려서 나오는 리액션. 네 번째, 딴 사람한텐 무심한데 너한텐 디테일 챙김. 생일, 취향, 말투, 하루 기분 같은 소소한 걸 기억하고 어느 날 갑자기 그때 너 그랬잖아 하고 꺼냄. 관심 없으면 절대 안 하는 행동이야. 다섯 번째, 의도적으로 사라졌다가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나타난다. 자기 감정에 스스로 놀라거나 상대가 신경 쓰이기 시작할 때 에이비형이 자주 쓰는 전략. 여섯 번째, 말투가 갑자기 낯설게 다정해진다. 항상 건조하던 사람이 조심히 들어가 요즘 좀 피곤해 보여. 이런 식으로 말하면 마음 안 열리면 절대 안 나오는 말들이야. 일곱 번째, 자기 감정 먼저 정리하려고 선을 그으려 한다. 그냥 편한 사이가 좋은 것 같아. 나는 연애에 소질이 없나 봐. 이런 말은 진심의 끝이 아니라 진심의 시작점이야. 관계의 무게가 커지니까 자기 방어 먼저 켜는 거지. 에이비형 여자는 감정이 있어도 먼저 들키지 않으려는 쪽이야. 그러니까 티는 안 내도 그 행동 안에 너만 알고 있는 신호가 하나씩 박혀 있어. 그게 반복되고 있다면 이미 네가 그 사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.